사람이 오더니 나한테 줘야 될 게 있다고. 근데 그거 돈이 아니야.
근데 그건 돈이 아니야.
그 속에서 때로는 어떤 이야기는 잊혀지기도 하죠. 제가 올린 영상들 다 시청해주셨나요? 제가 호주에서 산 지 3년 차인데요. 저도 사실 호주에서 살면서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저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 그 현장 다시 한번 가서 설명 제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때 그 피해장소 가는 길이고요. 딱 그 한 spot이라기보다는 이 근방 일대가 노숙자 텐트촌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정부 쪽이랑 경찰 쪽에서 나와가지고 단속을 하는 것처럼 보이더니 일제히 싹 없어졌습니다. 현재는.
Tent cities in Brisbane will be shut down in what's been labelled a cruel crackdown on the homeless. People sleeping rough have been given 24 hours notice to move on before their camping equipment is taken.
People sleeping rough had to leave parks across Brisbane just last week because of Cyclone Alfred. Now this is a second blow to a very vulnerable community. Brisbane's Lord Mayor has issued a directive to shut down Brisbane's tent cities within 24 hours. Adrian Schrinner has asked council officers to work with police and housing agencies to move on people sleeping rough who have refused offers of crisis accommodation.
In the last visit, which was in the last week, the department and council officers engaged or tried to engage with 30 people in Musgrave Park. Almost half refused to even talk to the department.
Homeless support providers are doubtful, though, that everyone has been offered accommodation.
There is not hundreds of vacant beds that people are refusing.
The move follows a similar crackdown in Moreton Bay. The nearby council recently made homeless camping illegal, forcing many of the city's homeless to Brisbane.
Council gave us a 1 week notice to move on. Not much choice when you're on government land.
Brisbane Council says it won't let encampments grow out of control and become magnets for crime, violence and illegal drugs. But the decision has been labelled by the Greens as cruel and hypocritical, with many vulnerable people now wondering where they will go next.
I just think it's going to create more the increase of havoc out there, chaos. It's never a solution to be able to literally close these parks.
Brisbane's Lord Mayor has vowed to continue connecting people in need with essential.
생각보다 평화로워 보이죠? 되게 예쁘고 사람도 많이 다니고 운동도 많이 하는 그냥 평범한 산책로입니다. 진짜 아름다운 공원이죠. 제가 차를 댔던 곳이 여기거든요. 저 앞에 보이는 운동기구들 있죠. 저기에 그 노숙자가 있었습니다.
여기거든요. 여러 운동기구들이 있는 평범한 장소 같아 보여요. 주차를 해놓고 차 창문을 닫고 있었거든요. 지금도 보면 아시겠지만 러닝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노숙자 그 원주민 한 명이랑 백인 남성 한 명이 여기서부터 말싸움을 시작하더니 저기 제 차 댄 데까지 계속 말싸움을 하면서 오는 거예요. 저는 소란스러우니까 이렇게 힐끔 쳐다봤는데 좀 분위기가 심각해질 것 같은 느낌이었어가지고 제가 황급하게 정리를 하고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차 안으로. 그때 자리를 피하려고 하는 그 와중에 진짜 찰나에 그 조깅을 하던 백인 남성이 휙 도망가 버렸어요. 갑자기 달려가지고. 제 차 앞에 제가 서 있고 그 차까지 그 원주민이 온 상황이었거든요. 이렇게 진짜 활기차고 사람이 많은 공간이었는데 진짜 딱 그 순간에 갑자기 나랑 그 원주민밖에 없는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정신 차려보니까 주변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지금 딱 이 시간이었거든요. 그 사람이 오더니 그 남자랑 싸운 그 짜증이 나 있는 상태로 갑자기 저로 표적을 바꿨는지 저를 향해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그 거리가 되게 짧았어요. 제가 그냥 휙 들어가 버리면 그 사람이 저를 제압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거리였어요. 제가 순간 판단으로는 아, 내가 여기서 무서워하는 티를 내면서 이렇게 확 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이 상황을 좀 빠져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좀 침착하게 되더라고요. 그 사람이 와서 저한테 처음에는 겁먹지 마, 겁먹지 않아도 돼 이러더라고요. 너 나한테 줘야 될 게 있어 이러는 거예요. 너가 나한테 줘야 될 게 있다고. 근데 그거 돈이 아니야.
근데 그건 돈이 아니야.
싫다는 의사표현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좀 공포스러웠어서 아, 나 미안한데 영어를 잘 알아듣지 못해 라고 했더니 저한테 욕을 하는 이 대처법이 가장 위험성이 없는 대처법이라고 들어서 제가 그 순간 그게 기억이 나가지고 한 거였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그 일이 있고 나서 두근두근거리고 상황 파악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심각한 일이었고 내가 되게 위험한 일이었구나라는 거에 대한 자각을 그때를 못하고, 그때 저 모습이 되게 침착해 보이지만 사실상 그때 되게 흥분되어 있는 상태였거든요. 저 사람이 잠시만요. 일단 여기 자리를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경험이 처음이라서 뭔가 좀 더 이렇게 붕 뜨고 들뜬 느낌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그때 그 영상을 찍게 됐던 건데, 제가 그 영상에서는 말씀은 안 드렸지만 제가 그날 이후로 여기에 자주 오지도 않았고요. 좀 무서워가지고. 그리고 그날 직후 며칠간은 제가 좀 트라우마처럼 남아가지고 길거리 다니는 것도 되게 무서웠었어요.
그런데 사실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었어요. 지금은 다 철거되었다는 텐트촌 있잖아요. 눈에 띄지 않는 구석구석 아직도 노숙자들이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여기 map 보이시죠? 여기가 브리즈번 city고요. 바로 여기입니다. 그냥 city라고 보시면 되는 곳이거든요. 이게 사실 저만 겪은 일이 아니거든요. 지금 당장 몇 달 전에도 공론화가 된지는 모르겠지만 공론화가 됐다면 제가 여기 첨부를 해볼게요. 한인들 커뮤니티 사이에서 도는 얘기 중에 지난 3월 달에 한국인 워홀러 한 명이 또 사망된 채로 발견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시드니 쪽에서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단순히 공포심을 조장을 한다거나 단순한 흥미거리로 소비하기 위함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너무나 살기 좋아 보이고 예뻐 보이는 나라지만 어느 나라든 그렇겠지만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다가올지 모르는 일입니다. 이런 게. 오늘은 제가 겪은 일을 바탕으로 호주에 피해야 되는 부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멀쩡했던 장소가 너무나 위험해지는 이유, 우리가 호주의 계층 현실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짜 밖에 잘 안 다니는 사람이었거든요. 확률적으로 제가 이런 일을 당할 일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는 이런 일이 누구에게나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뜻이 돼요. 여러분들은 호주에서 아니면 외국에서 비슷한 경험을 겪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